내 마음속 언젠가부터 그려져 있던 지우려 노력해봐도 쉽게 지워지지 않았던 누군가는 망상이라고 네 웃음뿐일 뿐이란 거 알게 됐지. 내가 본 저곳엔 나만 볼 수 있단 걸. 외로웠던 일이 남자던 꿈만 같았던 일들이 나만 갈 수 있기에 혼자일 뿐이란 걸 이제 꿈을 꿔.
너를 위한 길이 있어.
멀어지지 않게
힘을 실어 자신 있게 발을 디뎌.
누군가에게 길이 되어줄
이미 이뤄지고 있어. 너의 길이 있어.
언젠가에 내가 했던 작은 실수들조차 다른 곳으로 향하는 문을 보여주곤 했었지. 가자 동환아.
그러면 말하는 수없어. 내 마음속 그려져 있던 내 어린 적 모습을 보면서
뭐든지 다 조각치에 손을 잡고
우리는 피아노 칠 때 태양을 뒤엎을 주인공 나는 서울.
Think about falling in love I do. 그게 나를 결국 잃어버려졌겠죠.
텔레비전 개가 개성이야. 제일 중요한 건 모르지 않고 있어.
너를 위한 길이 있어.
넘어지지 않게
힘을 실어 자신 있게 발을 디뎌.
누군가에게 길이 되어줄 나의 마음이 이미 이뤄지고 있어. 귀담아 듣기 바쁜 유명한 말들을 잠깐은 귀를 막고 내게 귀 기울여줘. 놓치지 마 기다리고 있어. 조금 더 가까워진 너의 너를 위한 길이 있어. 멀어지지 않게
힘을 실어 자신 있게 발을 디뎌.
누군가에게 길이 되어줄 나의 마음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어. 어디든 달려갈 수 있어. 모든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원하는 곳에 다가갈 거야. 어디든 달려갈 수 있어. 뭐든지 넌 될 수가 있어. 사랑하고 있는 곳에 다가갈 거야. 어디든 달려갈 수 있어. 뭐든지 될 수가 있어. 원하는 곳에 다가갈 거야. 어디든 달려갈 수 있어. 뭐든지 될 수가 있어. 사랑하고 있는 곳에 너를 위한
모든 꿈이 있어. 하... 여러분들이 앵콜을 연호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제 다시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었어요.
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뒤에서?
음.
분명히 누가 계셨는데?
다시 사라졌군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앵콜로 어, 무슨 곡을 할까 하다가 앵콜을 또 멋지게 만들어보자라고 이제 동환이가 얘기를 해줘서 Your Way라는 곡을 이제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어요.
네.
이제 로맨스 스테이션이라는 앨범의 이제 마지막 곡이 있죠.
맞아요.
그 곡에서 이제 동환이가 또 랩도 하고, 방금 나와서 하는 거 보셨어요? 나 살짝 소심했어.
하, 이게 정말 마음은 완전 그 진짜 기리보이 저리 가간데, 아,
뭔가 기, 여기서 기세 있죠?
네.
기세는 어떻게 할 줄 알았냐면 열리는 엘이디 도어 막 이럴 줄 알았거든. 근데 이렇게 딱 와가지고 열리는 엘이디 도어.
그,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아, 아무튼 저희가 어, 십 주년 앨범에 좀 그래 해보고 싶은 거 해보자.
아, 좀 귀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랩도 좀 해보고 이렇게 어, 힙스펠이라 그러죠.
맞아요.
힙합과 가스펠을 좀 섞은 그런 느낌의 곡을 좀 만들어봤습니다. 어, 이어서 어, 여러분들 앵콜 일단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곡도 저희 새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 다 들려드렸는데 딱 한 곡을 안 들려드렸더라고요. 그래서 그 곡을 들려드리고 어, 인사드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맞아요. 어, 뭐라고요? 네? 어디, 어디? 아, 여러분, 아니, 저도 가고 싶어요. 근데 이게 끝났어요. 저도 가고 싶은데 이게 약속이 돼 있어요. 내려오라고요?
여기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안 되네, 안 되네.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많이 많이 내가 이렇게 했잖아. 어, 저, 그래, 저기는 내가 할 말이 없어. 저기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내가 죄송해하는 곳 있죠. 여기는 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가고 싶어도 약 이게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갈게요. 진짜 가고 싶은데 그리고 심장이 너무 뛰어요. 뭐, 뭐 해오라고요? 걸어오라고. 아, 혹시 티세요? 아, 어쨌든 너무 진짜 감사하고 Your Way는 이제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고 싶은 그런 곡이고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곡 꽃잎은 어떤 곡이죠?
어, 여러분들께 위로가 되어드리는 곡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제가 만든 곡인데 어, 이번 앨범에 수록을 하게 됐고 어, 이 곡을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일 그대와 꿈을 꾸고 아침 햇살이 나를 깨워주네. 너의 미소로 환한 꽃에 나도 모르게 다시 꿈속을 걷네. 하루하루 같은 곳에서 서로를 비추며 발맞추고
햇살 아래서 눈부시던 날들,
그대가 내게 반짝일 때 나의 꽃들이 피어오르네.
그대는 나로 물들었고 우린 하나가 되어 빛나게 되네.
매일 그대와 꾸던 꿈에 봄바람마저 내게 인사하고 하늘에 편한 너란 꽃에 나도 모르게 다시 꿈속을 건네. 흩날리던 꽃잎 사이로 그대를 따라 춤을 추고
함께라는 이유만으로 눈부시던 날들,
그대가 내게 반짝일 때 나의 꽃들이 피어오르네.
그대는 나로 물들었고 우린 하나가 되어 빛나게.
그대가 내게 반짝일 때 나의 꽃들이 피어오르네.
물들어가는 나의 꽃이 그대란 품에 함께 피어오르네.
그대가 나를 바라본 순간 그대는 내게 바람이 되었고
그대는 나로 불어오고 나를 피어나게 할 꽃들이 되네. 우린 하나가 되어 빛나게 되네.
네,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아, 여기 꽃 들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게요. 베르테르인가요?
아니, 꽃이 꽃을 들고 있어요.
음. 어, 제가 올해 어, 전임 교수님이 됐어요. 제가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 십 주년 콘서트에 너네가 뭔가 합창단으로 이렇게 쓰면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않니? 라고 제안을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흔쾌히 어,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그 뭐지? 그 리허설 할 때 제일 에너지 막 물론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받지만 진짜 많이 받는 파릇파릇한 뭐라 그래야 될까, 생동감 넘치는 그런 느낌이라서 아 굉장히 재미, 재밌었어?
네. 네.
어땠어?
재밌었습니다.
마이크 열렸네.
어, 마이크가 열렸어.
네. 제가 왼쪽부터 빠르게, 저 이름 되게 잘 외우는 교수거든요. 김의정, 박현, 아니, 조현서, 고서영, 안소윤, 신동지, 이예진, 김예은, 원지섭, 김봉균, 엄호연 분이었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이따 봐요. 내일도 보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저희 사진 찍고 진짜 인사드릴까 합니다.
근데 잘 들린다, 그죠? 아, 어디서, 어디서 찍으면 돼요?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포즈, 포즈 뭐 할까요? 볼하트, 볼하트. 아이고. 자, 하나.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첫 공이어서 예, 되게 어, 모든 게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어렵네요.
어, 저는 되게 설레긴 했는데. 아, 그래요? 뭔가, 어, 뭐, 어떤 게 어려웠나요, 동환 씨?
제가 완전 진성 아이에스티제이로서 이 원리 원칙대로 흘러가지 않으면은 마음에 불안감이 생깁니다.
네. 음.
그래가지고 계속 뭔가 공연을 하는 내내 아, 이 다음에 뭐였지? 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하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 퀘스트 깨듯이 갔는데 어느덧 진짜로 마지막 곡까지 와, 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의 십 주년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동환 우시는 거 아니죠?
것 같아요.
음. 하, 저도 진짜 감사하고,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이제 aging curve를 겪고 있어요.
아.
이제 그래서 오늘 라이브가 괜찮으려나 싶긴 했거든요. 근데 괜찮았나요? 아, 근데 진짜 뭔가 이 살이 빠져서 그런가 예전, 아, 그리고 어, 그 어쨌든 힘을 낼 수 있었던 거는 다 진짜 여러분들 덕이다. 왜냐면은 확실히 힘이 진짜 생기더라고요. 그 환호성 받고 막 여러분들 행복해 해주시고 그 다음 곡 기대해주고 막 아쉬워해주고 이런 것들이 다 진짜 무대에 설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해가 거듭될수록 그 감사함의 깊이는 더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좋은 시간 되셨나요? 어떻게 좀 재미는 있었어요? 감동은 좀 있었어요? 저희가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막 다들 일어서세요 이런 걸 잘 안 해요. 그래서 아, 저, 제가, 제가 실은 다른 분들이 일어서세요 할 때 앉아서 보는 관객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뭔가 명령같이 느껴지는, 아, 그게 명령이라는 건 아니고 뭔가 그런 것들이를 잘 못하는데 이렇게 앉아서도 즐겨주시는 분들 이제 보면서 아, 진짜 너무 감사하고, 어, 또 이렇게 좀 듣다가 웃으면서 돌아가고 싶으신 분들 또 다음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하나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선물 같은 시간이었다. 아, 이 하루를 위해 진짜 하루에 유산소 두 번씩 하고 방금도 샐러드 먹고 이렇게 적게 먹고 노래하는 게 또 오랜만이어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열 번의 봄을 지나 다시 우리로 피어나는 순간. 저희가 많은 계절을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도 늘 뭐 나아지기 위해서 늘 노력할 테니까 또 웃으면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 덕에 많이 울컥하고 감동받고 웃, 웃다가 저희도 돌아가서 내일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진짜 마지막 꼭 선물 불러드리고 이만 마무리할게요. 빛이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그렇게 너의 눈빛을 보곤 사랑의 눈을 떴어. 항상 알고 있던 것들도 어딘가 새롭게 바뀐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겐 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간다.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이제는 오마냥 내게 예뻐 보이고 내 맘을 설레게 해. 항상 어두웠던 것들도 어딘가 빛나고 있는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너를 알게 된 그 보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 예뻐 보여. 그렇게 신난 아이처럼 순수한 사람이 된 것 같아. 아, 나에게만
감사합니다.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깊은 사랑에 빠진 순간.
아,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웃으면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어제 밤잠 설쳤던 것만큼 그거보다 진짜 몇 갑절의 행복을 얻어가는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환 씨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가 이천십오 년부터 공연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어, 페스티벌도 하고 이렇게 무대를 같이 했는데 저희 단독 콘서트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 음악만 계속 들려드리는 거고 어, 이렇게 재밌게 편곡도 하고 민석이랑 얘기도 나누고 여러분들이랑 얼굴 맞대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정말 귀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늘 함께 연주해주신 멋진 뮤지션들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오 년인데 조금 더 멋지게 늙어서 여러분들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행복을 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비지엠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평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태까지 센티멘탈 감성 이인조 듀오 멜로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